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는 기도문. 전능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, 지금 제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은 분노와 노여움의 감정을 숨김없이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. 격렬하게 타오르는 불길 같기도 하고 차갑게 얼어붙은 얼음 같기도 한 이 감정들로 인해 저는 평안을 잃고 힘겨워하고 있습니다. 이 분노는 때로는 저 자신을 향하기도 하고 때로는 저를 힘들게 하는 다른 사람들을 향하기도 합니다. 이 감정들이 제 생각과 말, 행동을 지배하려 할 때마다 저는 주님께서 주신 평화를 누리지 못하고 영적으로, 정신적으로 고통받고 있음을 고백합니다. 주님, 저는 제 힘과 의지만으로는 이 깊은 분노의 감정에서 벗어날 수 없, 없음을 깨닫습니다. 저를 억누르고 있는 이 무거운 짐을 홀로 감당하기에는 너무나 버겁습니다. 오직 주님의 도우심과 은혜만이 저를 이 분노의 사슬에서 자유롭게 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. 저에게 상처를 주었거나 분노를 유발한 사람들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. 그들을 향한 원망과 미움의 마음을 녹여주시고 제가 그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용서할 수 있는 넓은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용서가 쉽지 않음을 아시오니 용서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저에게 부어주시기를 간구합니다. 동시에 저의 분노가 혹 타인에게 상처를 주었다면 그들에게도 주님의 위로와 치유가 있기를 기도합니다. 또한 이 분노의 감정이 생겨나게 된 제 마음속 깊은 상처와 아픔, 불안과 두려움의 근원을 주님께서 만져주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. 과거의 아픈 기억들이나 현재의 어려운 상황들 때문에 분노가 솟아오르지 않도록 제 영혼을 새롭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. 성령 하나님, 제 안에 거하시며 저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. 분노가 치밀어 오를 때 잠잠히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인내심을 주시고 감정을 다스릴 수 있는 절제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. 섣부른 말이나 행동으로 후회, 후회하지 않도록 제 입술과 손과 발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의 사랑과 평화로 제 마음을 가득 채워주시기를 간구합니다. 분노 대신 긍휼과 이해심을, 노여움 대신 온유함과 겸손함을 제 삶의 태도로 삼을 수 있도록 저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. 악에게 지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의 뜻을 따르고 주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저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. 이제 제 안에 있는 모든 분노와 노여움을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립니다. 주님의 크신 사랑과 능력 안에서 진정한 평안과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게 될 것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. 이 모든 기도를 저를 사랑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올립니다. 아멘.